하나 되는 세상 One World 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 되는 세상 One World TV의 대표 최노석입니다. 오늘은 좀 주제를 바꿔서 가벼운 주제로 대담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잘 아시는 대로 요즘 세상이 너무 소란하고 불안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어느새 웃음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웃음을 주제로 대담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웃음 목사로 우리 기독교계에서 널리 알려진 이웃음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들 인사 좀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One World TV를 시청하시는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웃을 일이 없다고 대다수 말하는 세상에서 웃음은 하나님의 선물인데 너희가 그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나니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셨는데, 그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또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주어진 인생 사는 동안에 정말 억지라도 웃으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에 소원이 있어가지고 이 사역을 했습니다. 원래 세상 삶은 누구나 다 고만고만 힘든가 어려움과 또 갖가지 난제의 문제에 봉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면에서는 어차피 세상은 힘들게 사는 거니까 억지라도 웃고 기쁘고 좋은 일이 있을 때 그때 이것이 내 이미 결과로 수고한 결과로 된 열매가 아니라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다 생각하고 그때 실컷 의미가 다른 면에서 실컷 울고 평소 때는 힘들더라도 많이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의 동기가 부여가 돼가지고 이 사역을 20년째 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처음부터 아주 길게 하실 본론을 다 말씀하셨는데 어떻습니까? 이 웃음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이게 본명 아니시죠?
예, 본명은 제가 따로, 따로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시대가 너무 저마다 그 애로사항과 애환이 있고 힘드니까 정말 어떤 면에서 한 같은 이 시대 동시대에 사는 한 사람으로서 또 그리스도인에게 또 목사로서 또 일반 분들에게 정말 힘든 시기를 견디고 지나가고 있습니다만도 그래도 화이팅하고 스스로에게 격려하고 아, 나는 내가 좋다. 예, 그래서 이 세상에 자기 같은 사람이 땅에 아무도 없어요. 예, 겨울에 내리는 함박눈도 입자가 같은 게 없고 또 장마철에 내리는 입자도 하나도 같은 게 없던 겁니다. 그래서 사람도 마찬가지고 설령 2분 늦게 나오는 쌍둥이라도 첫째는 먼저 2분 앞에 나오는데 좀 온순하고 부드러운데 두 번째는 좀 까칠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혼자이기 때문에, 혼자 걸어가는 인생 삶이기 때문에 어쩌든지 자기 스스로에게 화이팅하고 웃으면서 용기를 북돋아주고 자기를 사랑하고 그래 살았으면 좋겠다.
네. 네.
그게 동기부여가 웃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결국 목사님 말씀이 이제 웃음이 치료와 치유 그리고 힐링과 같은 관계, 이것 때문에 말씀을 하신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임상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1964년도에 미국의 토요 리뷰 잡지 편집장인 노먼 커즌스라는 분이 계셨어요.
네.
그분이 열심히 한창 일할 나이에 갑자기 몸이 피곤하고 쓰러지고 그때 이제 병원에 가서 진단 결과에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병이 왔습니다. 그래 그 병이 이렇게 척추의 연결고리가 이게 끊어지고 통증이 심하고, 그래서 병원에 있는 동안에 그분이 한스 첼리의 그런 삶의 스트레스라는 책을 봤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걸 책을 보는 동안에 사람이 자기 의지로 해서 자기 병도 어느 정도는 커버할 수 있고 그 경중을 갖다가 논할 수 있겠다. 그래서 TV 시청하면서 개그 프로나 코미디 프로를 보고 많이 억지로 웃고, 그런 가운데 성경을 읽다가 또 잠언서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리 근심 마르게 한다. 그래서 억지로 오버해서 웃었던 거예요.
네.
그러길 한 열흘 지나니까 안 움직이는 손이 움직이고, 그래서 자기가 이제 경험한 치유된 그 상황을 갖다가 간증집을, 즉 책을 냈어요. 그게 질병 해부라는 책을 냈는데 그 책이 일약 베스트셀러가 된 겁니다. 그래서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그 내용을 보고 웃음과 유머 그런 과목을 갖다가 강의하다가 50세에 돌아가실 분이 10년 동안 강의하시고 76세에 돌아가신 거예요.
웃음
그래서 거기에 현대 웃음 치유의 근간이 됩니다. 예, 예.
아하, 네, 그렇게 되구나.
예.
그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개그 같은 게 이제 웃음을 주는데 요즘 TV에 개그가 사라진 지 오래됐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사라졌습니다. 근데 원래 또 그분들이 많이 활동할 때 웃음은 개그맨이나 코미디언 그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 전유물로 생각하고 우리 일반 분들이 또 팔짱 맡기고 저분들은 직업이 그러니까 웃고 나는 안 웃고 피동적인 그런 수동적인 행태로 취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누구나 웃음을 생활하면은 얼마든지 웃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서 가장이 웃으면은 집안 자녀들이 한몫하고 웃고, 아빠가 구두지가 있고 그러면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사장님 안 웃으면은 밑에 직원들도 얼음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너가 참 그런 면에서 중요한 거예요. 먼저 이렇게 미소도 짓고 웃고 그러면은 또 그걸 또 밑에서도 성도들이나 직원들이 악이용하면 안 되죠.
네.
우리 오늘 우리 사장님은 우리 그 목사님은 잘 웃으니까 실수한 것도 이렇게 용서해 주겠지. 이렇게 타협해가지고 자기들 나름대로 자기 주원 일에 성실 안 하고 게을리하면서 우리 사장님을 갖다가 역이용하면 그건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웃음은 보편적인 누구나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특권인데 그게 생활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마음이 뜻한 바 있어가지고 이렇게 마음의 소원이 일어나가지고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예.
몇 세 때부터 이 일을 하셨습니까?
제가 한 그 20년 전에 예, 즉 말해서 일반 TV에서 웃음 치료 치유라는 그런 맹맹하에서 막 이렇게 뭐 방송이 되고 강의도 하는 그런 것을 봤습니다.
20년 전에. 네.
근데 제가 목사기 때문에 저 원조 뿌리 친정은 하나님인데 이렇게 이제 목사기 때문에 그런 동기부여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금 제가 그를 회복 찾아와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잊고 잃었던 웃음을 되찾기 운동 본부도 하고 또 웃음 눈물 힐링 치유 선교회 돼가지고 제가 작년 12월 28일 날 교계 어른이신 목사를 모시고 제가 총재로 취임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웃음만 그러면은 한쪽이 기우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인생 희노애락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지금은 웃음 플러스 알파 눈물 종합 힐링 선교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예.
그 웃음하고 눈물하고 해서 종합 힐링을 하신다.
눈물, 예, 예, 예. 그리고 눈물은 예, 원래 이제 그리스 말로 카타르시스인데 뿜어내다, 토설하다, 뭐 쏟아내다, 앞에 가슴에 엉어리지고 새까맣게 탄 그걸 갖다가 억지 웃음을 통해서라도 또 자연 웃음을 통해서 토해내면은 그게 어떤 힐링, 회복, 치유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웃음만 강조하니까 한쪽이 기울고 아마 바란스가 안 맞아가지고 그런 마음이 또 동기부여돼가지고 지금은 총체적으로 웃음 플러스 눈물 힐링 선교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 눈물은 이제 카타르시스를 씻어내는 눈물인데 크게 웃고 많이 웃다 보면 자주 보면 눈물도 나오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요, 의미가 다른, 예를 들어서 어떤 가수가 말하는 것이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그런 가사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인생이 참 힘들어요. 그런데 이 웃음을 생활하다 보면은, 그래서 웃음은 뭡니까? 예, 크게 웃어라. 일어나자마자 웃어라. 힘들 때 더 웃어라. 함께 웃어라. 시간을 정해놓고 웃어라. 예? 구원의 관계하면서 웃어라. 그런 몇 가지 이제 그 계명도 있습니다만은도, 그런 이제 제가 이제 강의랄까 세미나 할 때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 참여한 분들에게 대상이 이제 목사님들 간에 또 일반인들 간에 그렇게 공동으로 이제 이렇게 그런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
네, 조금 전에 하신 말씀 그 몇 가지, 뭐 크게 웃어라, 뭐 몇 분간 웃어라 이런 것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잘라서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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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떻게 하면 웃음으로 치유가 되고 힐링이 될 수 있는지 무슨 그 방정식 같은 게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웃음을 제가 크게 웃으라 그 말씀은 물론 그냥 긍정적인 생각, 마음으로 긍정적인 생각만 해도 그게 어떤 면에서 웃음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공간 분위기 따라서 이제 그냥 미소만 지어도 웃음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큰 소리로 우리가 박수 치면서 박장대소하면서 등에 약간 땀이 맺힐 듯 생길 듯 말 듯 하면서 그때까지 웃고, 목이 또 우리가 보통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기도하면서 목이 쉰 경험 참 많이 있습니다.
네.
찬양하면서. 그런데 실질적으로 웃으면서, 그래서 제가 이 사역 하기 전에 제가 그 용인 죽전에 거주하고 있는데 그 4차선 그 도로를 크게 확장하면서 그 공사한 그 흔적의 그 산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멀쩡한 사람이 낮에 웃음 운동한다고 웃음 실질적으로 경험한다고 막 웃으면은 지나가는 분들이 아, 멀쩡해가지고 저러면 약간 오해할 수 있잖아요. 근데 4차선 도로에 광주 넘어가는 신도로니까 그 신호등 딱 걸려가지고 신호가 바뀌자마자 쏜살같이 스타트 해가지고 한꺼번에 차가 막 지나가잖아요. 그 소리에 그 뭡니까? 흡입되라고 그 소리, 그런 차가 움직이는 출발한 스타트 순간에 제가 웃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제가 그런 오해도 안 받고 그렇게 해서 제가 실천을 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제가 심령 기쁘고 마음도 즐겁고 또 그러니까 이것도 올라가고 그런 겁니다.
네.
그래서 웃으면 이게 올라갑니다. 이게 예, 입꼬리가 이제 볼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울면 또 내려와요.
입꼬리가. 네.
그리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면 이게 계란 하나 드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그게 생활화가 됩니다.
계란이 하나 더
그래서 어느 가정에서 가장님이 또 그렇게 남편이 아내가 그렇게 먼저 선방, 그리고 웃으면 이 코로나 때 우리 힘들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바이러스를 먼저 빨리 번식이 됩니다.
네.
그래서 나도 웃으니까 좋고 너도 웃으니까 좋네, 모두 웃으니까 좋아 참 좋아 할렐루야. 웃는 장로님도 좋고 웃는 집사님도 좋아, 모두 웃으니까 좋아 행복해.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으니까 행복해지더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런 말이 있죠. 근데 이제 그렇게 지금까지 말씀을 좀 하셨는데 이걸 좀 더 과학적으로 실제 요즘 근거, 요즘 세대는 그 증거가 있어야 되니까 과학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해봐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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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웃음의 효과, 효능, 힐링 뭐 그런 관계에 대해 가지고.
예, 예. 근데 우리가 성경에서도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그런 성경 구절 말씀이 있어요.
네.
그런데 매사에 일반적으로도 마음먹기 달려있다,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가 어떤 의학 박사님은 60조, 어떤 분은 또 70조다.
근데 그 세포 하나하나에 DNA가 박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세하게 세밀하게 조밀하게 볼 수 있는 그 현미경을 보면은 우리 세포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그 몸을 구성하고 있는 몸은 다 그 60조, 70에 가까운 세포가 있는 거예요. 그 하나 하나 속에 인격체 DNA가 박혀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사람 먹기 따라서 이가 비가 부슬부슬 온다. 그런데 많이는 안 오는데 농부가 밭에 일을 하러 갈까? 또 요새 우리 도심에서 현장에 힘든 일을 하는 분들이 오늘 일을 하러 갈까? 가지 말까? 그때 중간에 뭡니까? 갈등하고 있을 때 날씨가 지금 흐리고 비가 조금씩 내리지만은 이럴 때도 나가서 일을 하자. 목사님 같으면 성도 심방을 간다. 그런 이제 경우인데 이쪽이냐 저쪽이냐 갈등이 생길 때 먼저 긍정적으로 이런 날씨는 내가 나가서 내 사명을 감당해야지 화이팅 하고 나가면은 이 몸에 그 세포 하나하나가 인격체가 있기 때문에 아, 우리 주인 양반이 내 몸에 내 세포의 주인 양반 되는 이분이 날씨가 흐려도 비가 잠깐 오도 일을 하러 가자고 하니까 주인에게 충성 이러는 거예요.
네. 아, 예.
그런데 반대로 에이 모르겠다. 오늘 뭘 제키자. 즉 오늘 하루 쉰다. 휴식이다. 그러면은 이 DNA 하나하나가 세포 하나하나가 우리 주인 양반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니까 에라 모르니까 뭐 들어 눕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무 생산력 열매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몸이 침울하고 환경이 어렵고 열악하다 할지라도 나를 화이팅! 이 세상에 나같이 생긴 사람 하나밖에 없으니까 내가 스스로 자기를 사랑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런 표현 가운데 나는 내가 좋다. 나는 하나님 사랑을 받고 있다. 나는 멋지다. 오늘 좋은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한다. 그러면서 화이팅하고 나가면은 홍해가 갈라지듯 안개 먹구름이 걷히듯 강명한 햇빛이 창창 내리치듯이 그래서 쨍하고 했던 날 그런 표현도 있잖아요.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먹기 따라졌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그 의학적으로도 그렇게 임상 실험 결과에 나와가지고 긍정적인 것이 살리는 것이요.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이고 육은 무익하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옷보다 몸이 중요한 거, 몸보다 이제 그런 이제 영혼이 중요하다 그런 표현도 하거든요. 예.
그럼 목사님은 그동안에 그 웃음 강의를
예.
몇 번이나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한 뭐 일반 뭐 소규모 작은 인원이라 할까 또 대행 뭐 그런 큰 해집된 그 장소에서도 했는데 한 3천여 군데 했습니다.
그러면 30여 군데 전국을 다 다니면서 하셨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렇다면 어떤 그 실제 웃음이 웃었더니 어떤 효과가 나타나서 뭐 병이 나았다든지 뭐 그런 경험을 직접 경험한 사례가 있습니까?
농어촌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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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례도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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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좀 얘기해 주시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말씀 앞서서 제가 그런 경우도 한 번 있었습니다. 예, 웃음을 돌려드립니다. 웃음을 드립니다. 웃어라 웃으면은 웃게 됩니다. 짠짠하고 그랬는데 맨 앞에 있는 어떤 할머니가 전혀 반응이 없어요.
아하.
그래서 모든 걸 순서를 끝마치고 그 할머니 내려가가지고 할머니, 어머니 웃음하고 원수졌습니까? 왼수졌습니까? 왜 그렇게 안 웃습니까? 그러면서 내가 꼬집었어요. 그러니까 그날따라 이분이 안타깝게도 보청기를 빼놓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아무리 제가 뭡니까? 뭐 쇼맨십을 하고 뭡니까? 성대모사를 하고 최선을 하고 그렇게 해도 전혀 그 전달이 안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럴 때 난감했지만은 그래도 나중에는 아, 그래도 마음으로 좋았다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방에서 김해에서 할 때 정말 낙심한 어떤 목사님이 그분이 조금 그 하나님 은혜로 성도들이 모이고 전도가 되려면 하나님 강건히 은혜로 잘 됩니다. 그런데 숫자가 많이 몇백 명이 됐는데 그냥 작은 일에 그냥 오해가 있어가지고 뭐 성도들이 흩어졌어요.
네.
그러니까 목사님이 낙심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런 찰나에 제가 김해 그 근방에 다른 그 지역에 원래 집회가 잡혔는데 김해까지 가가지고 제가 한 군데만 하고 오면은 조금 거리도 시간도 이렇게 많이 들어서 가는데 정성을 들어서 가는데 한 군데 교회 방문하고 오면은 좀 섭섭하겠다 싶어가지고 이 교계 주소록이 있습니다. 이게 교회 거기 이제 무작위로 그 다른 옆에 동네에 교회에 이제 무작위로 전화를 몇 군데 했는데 세 번째 받는 분이 제가 이제 이런 취지로 매달 며칠 주일날 이렇게 합니다. 오후에 어떻게 몇 시 예배 드립니까? 4시 드린대요. 그럼 제가 오전에 11시 약속됐기 때문에 시간이 충분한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앞에서 말한 그런 목회도 그만두고 교회도 안 하려고 하는 상황에서 제가 전화를 드린 거예요. 그런데 예, 무작위로.
무작위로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받는 분이 원래 저도 경상도입니다만은도 경상도 분이 좀 불투명해요. 투명해요. 그런데 이제 그분이 이제 그렇게 받았는데 그렇게 합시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괜히 전화했다 그런 마음도 든데 가가지고 이제 그 오전에 선약되어 있는 교회에서 이제 식사하고 차를 마시고 있는데 옆에 교회에서 약속했으니까 오후 4시니까 저를 픽업해 왔습니다. 그때 자기 교회로 가면서 그때 이제 무릇 성령 인도함을 받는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 했는데 성령께서 주신 음성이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에 이제 오후 4시에 이제 가가지고 제가 이 웃음 치유대 설명을 했는데 강의를 했는데 사모님이 목사님하고 나란히 이렇게 앉아가지고 처음부터 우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중간중간 이 발꿈치를 갖다가 자기 남편 되시는 목사님을 자꾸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을 잘못하고 있나, 행여 어느 멘트를 잘못 표현하고 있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자꾸 시선이 그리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잘 끝났습니다. 은혜롭게. 그래서 이제 끝마치고 다가를 하면서 사모님 아까 전에 왜 그렇게 처음부터 웃었어요? 제가 혹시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까?
웃으라고 그랬는데 울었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때 어떤 동기에서 자기 남편 되는 목사님에게 이 옆구리를 이렇게 자꾸 찔렀나, 그 이유는 뭐냐? 여보, 목사님, 이런 분위기로 다시금 화이팅 해가지고 우리 다시금 시작하는 마음으로 오케이, 다시 합시다. 열심히 합시다. 그런 뜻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계기가, 그런 계기가 동기가 부여 안 됐으면 그분이 아마 하나님께 주신 귀한 영적 거룩하고 은밀한 사명을 아마 도중 하차했을 거예요.
네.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힘을 주고, 그래서 지금도 교제하고 있거든요.
아하, 예.
그런 계기가 돼가지고, 그래서 이런 사례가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예.
아마 그런 걸 모아서 지금 웃어라, 웃으면 웃는다.
예. 예, 예.
이런 책을 직접 쓰셨습니다.
예.
이 책 내용 속에 그게 다 들어있겠구만요.
예.
그런 내용들이 일부 들어있고.
예, 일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건 몇 년도에 썼습니까?
예, 2009년도 2009년도 6월 10일 날 발간됐는데요.
2009년도.
기독교 서적을 많이 출판하는 쿰란 출판사에서 여기 이제 그 이행규 장로님이 출판사 그 오너이신데 280불장인데, 제가 이때는 여기 이제 좀 미흡한 것도 있습니다만은도 그때 이 계기 때문에 많은 곳에서 이렇게 초청을 해 주셔가지고 했습니다.
초청을 했어요. 예.
동기부여가 됐죠. 예.
예. 하여튼 웃음을 통해서 우리가 힐링을 하고 또 우리 삶에 또 긍정적인 마인드도 갖게 되고 보람도 생기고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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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앞으로 계획은 혹시 뭐가 있으신가요?
예. 지금 제가 이제 줄곧 지금 해온 것처럼 여기서 제가 또 저는 항상 길을 열어놓고 다닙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나이가 드시고 연식이 되면은요, 깜빡깜빡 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여기 키를 들고도 깜빡깜빡 열쇠 찾는 경우가 있어요.
네.
예, 아마 이거는 이제 자꾸 하도 복잡한 생활 가운데 또 음식, 패스트푸드 음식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은, 정말해서 건망증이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건망증도 웃으면 건망증이 발전하면 치매가 되거든요.
네.
그리고 그 치매 방법이 뭐냐면 웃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건망증 시리즈가 100위부터 1위까지 있는데 그 가운데 이제 4위부터 잠깐 시간 관계상 말씀드리면은 어떤 분이 계단을 내려가시다가 부주해가지고 넘어졌어요.
네. 네.
일어서시면서 자기 당신 옷에 묻은 먼지를 털면서 당신이 내려가다가 넘어졌는지 올라가다가 넘어졌는지 여기 불분명하면은 제가 표현하기를 제가 이것도 웃자고 이렇게 나름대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건망증 4위, 그럼 어떤 분이 이제 이 녹화 끝나면 식사하잖아요. 식사할 때 그 메뉴 콩나물국에다가 장아찌에다가 뭐 김치에다가 이거는 기억 안 나도 좋은데 2시가 됐는데도 점심 식사를 했는지 안 하는지 그거를 모르면은요, 아리까리 불분명하면은 그 건망증 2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어떤 분이 급하게 어디 이동하고 제가 택시를 탔어요. 한참 가다 보니까 자기를 왜 택시를 탔는지 이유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점잖게 운전하고 계시는 기사 선생님에게 툭 치면서 기사 선생님 이 차 어디로 갑니까? 그러니까 대래 기사 선생님이 손님 언제 탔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게 건망증 2입니다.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건망증 1위가 뭐냐면 감사하지 않는 거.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예수 믿는 거 그것도 감사하고 대한민국에 사는 거 감사해야 됩니다. 이거.
네.
북한에서는 회의하다가 졸면은요 아우리 탄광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우리가 자유스럽게 자기 생업에 종사하면서 또 목회자가 또 열심히 또 목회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 은혜고 또 자유대한에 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유를 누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대한민국 사는 거 감사해야 되고 그래 범사에 감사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일은 좋아서 감사하고 나쁜 일도 합력하여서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믿으면서 하하 웃는. 그래서 제가 여기 웃어라 웃을 일이 없어도 선방 웃으면은 안개물골이 그치고 내 심령 속에 평화가 넘쳐나고 그래서 평화 평화 이로부터 주는 평화 가운데 하면은 그 평화가 자신감이거든요. 담대함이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좀 힘들고 어려워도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이러면서 긍정적인 이 마인드 콧노래를 부르면서 나가면은 자기 앞에 있는 가로막힌 장벽 높은 장애물을 다 거치리라 생각하고 문제 그러니까 선방 <laughs> 웃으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웃으면 다양하게 뭐 시간 관계상 그렇습니다만은도 포괄적으로 웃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그 선물을 받았는데 냉동실에 집어넣고 1년 지난 다음에 꺼내가지고 보니까 못 먹게 되는 거예요. 음식이 이를테면은 마찬가지로 웃음은 즉시 바로 오디오, 비디오 같이 들리는 시고 보는 시대에 나중에 어디 지방에 가니까요. 제가 이제 경상도 억양을 쓰니까 제가 표현한 그 말을 갖다가 단어를 잘못 알아듣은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가지고 주무시기 전에 아하 웃음 강사, 웃음 목사님이 한 말이 그거였구나. 제가 그때 웃고 주무셨다는 그런 말도 제가 후문으로 들은 적이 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제 경상도 같은 동일한 그 단어 목적으로 쓰는 얼른, 퍼뜩, 빨리, 속히, 즉시, 시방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즉시 웃어야 됩니다. 웃을 일이 있으면은. 그래서 웃을 일이 있어도 웃어야 되고 웃을 일이 없어도 웃으면은 모든 방해꾼이 떠나갈 거다 생각하고 그래서 이 뭐 그런 면에서 제가 긍정적인 표현으로 얘기해서도 하고 있고 또 그렇습니다.
네. 예, 목사님 오늘 감사합니다. 이렇게 웃어라, 웃으면 웃는다.
예, 예. 예.
이걸 이제 우리 시청자들에게 오늘 주신 아주 핵심 단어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계속해서 많이 웃음 전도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귀한 장로님. 예, 예. 예, 예. 예, 예. 저도 One World TV를 통해서 온 세계가 하나 되는 그런 일에 마음으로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예.
시청자 여러분, 방금 우리 이웃음 목사님 통해서 들으신 대로 즉시 웃어라, 쉬지 말고 웃어라, 웃으면 웃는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걸 한번 실천하셔서 힘들고 어려운 이 세상에 또 웃으면서 일소일소하니까 일소일소하니까 웃으면서 살아보는 것도 어떻겠습니까?
예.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나 되는 세상 One World TV.